야, 야, 포션아, 나 다갑 빌려줘. 갚을게.
저도 없습니다. 수라밖에 없습니다.
야, 하나를 빌려주면 되잖아.
야, 소라, 그럼 나 포션 줘, 포션.
포션 핫타임 4개 있는데?
어, 빨리 괜찮아. 그걸로.
오케이.
잠깐 욕먹기고 가냐?
어, 욕먹기고 간다.
빨리 검색 빨리 가서.
네, 모카님 있어 털것 같은데.
야야야, 나 다갑 한 명밖에 못 준다.
저만 주면 돼.
음식이 더 달라는데.
다크야, 너는 밖에서 대기 타지. 혹시 모르니까.
하포 4개.
아니다, 들어가도 되겠다. 밖에 그 스티브들밖에 없다. 들어가도 되겠다.
이제 밖에 애들 자르고 있어.
야, 소라. 신발 맞냐?
저는 각인가요?
신발 후신 많아요.
후신 나한테 뿌려줘.
창희 형, 나 인벤에 신발 수립.
야, 이거 다크랑 너.
채팅으로 해야 된다, 임마.
다크님 어디 계셔요?
여기, 스폰.
포션 안 먹나 봐.
아, 그래서요 그러면.
아씨, 그냥 니가 와.
포션 없네.
빼야 돼.
그래서
하트 하나 챙겨가야겠다.
하나 털리면 대박칠 거예요.
아, 이거 좀 이따 코심님한테 다갑, 아니, 모카님한테 다갑 뿌려달래. 야, 뿌려, 뿌려, 뿌려. 빨리, 빨리.
후신.
예비갑바 예비갑바로
기다려봐, 기다려봐.
모카님 문에 붙을 테니까 뿌려주삼. 오케이?
나이스. 모카님 개멋대합니다.
야, 포션아, 여기 막지 마라.
야, 다 죽여봐, 애들.
야. 나와봐, 한글아, 나와봐. 모카님 다가, 빨리, 지금.
야, 다갑 줬어, 다갑 줬어. 걔한테 줬다고.
누구?
누구 못
야, 다크 들어와, 다크 들어와.
야, 우리가 가자.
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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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 나이스.
네.
개 좆같은 새끼. 개새리야, 넌 내가 따라간다.
나 도희님,
야, 이거 털면 모카님 주자.
당연하지.
우리는 문 지켜 재미야.
야, 아파, 아파, 아파. 때리지 마. 앞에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왜 우리끼리 때려?
왜 우리끼리 때냐?
넌 다갑 장식이냐?
야, 유프가 나 때리는데? 야, 유프가 나 통치인데?
야, 얘네가 나 통수 친다.
유프 통수네.
와, 와, 모카님 이거.
야,
에, 아니야, 들어왔어.
아니, 유프야, 통수냐?
와, 모카님도 나 통수 친다. 와,
가바지는 어그로였죠? 야, 이럴 것 같더라.
인정.
아니, 보니까 모카여친 하나 돼 있던데 라스트랑 하이프너틱이랑 다시 연합했던데.
근데 쟤네
와, 이번에 존나 크게 설린다.
지금 얘가 없이 그냥 공탱 걸 들고 와버렸죠? 연마에.
인정합니까, 불비요?
나 서버 나갔다.
털렸어?
어?
탈출했는데.
아. 아,
동수 맞았냐?
모카님 개심하네.
네,
그러면 문 붙으세요. 먹어드립니다.
가바지로 어그로 끌었더니 좋다고 물러와가지고 털렸어.
문 붙으세요. 나 먹어드립니다. 문 붙으세요.
근데 모카 인벤 다 써서
문 붙으세요.
야, 야.
먹어드립니다.
아, 탈출.
그냥 다 바지 아니야?
아, 피버님도 탈출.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야, 영모 먹었어, 영모?
영모 못 먹어.
포션아 뭐 먹었어?
와, 이 새끼 나
포션이 죽는다, 포션이 죽는다.
아, 포션아 몸.
야, 너.